2020 CGNTV를 부탁해! 온누리교회 대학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세부터입니다. CGNTV의 유튜브 채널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많이 하고 계시죠? 다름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바로 여러분이 CGNTV 그리고 복음의 프로듀서가 될 수 있는 콘테스트가 시작됩니다. 우! First, 복음을 담은 콘텐츠. Second, CGNTV 유튜브 채널들 홍보 콘텐츠. Third, CGNTV 후원 위한 콘텐츠. 이 세 가지 주제로 진행되고요. 이번엔 특별 money 상금도 있다고 하네요. 자막으로 지금 나가고 있죠?
1등이 얼마라고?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여러분, 우리 모두 복음을 사랑한다면 누구나 프로듀서 될 수 있어요. 8월 30일부터 9월 4일까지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God bless you!